올라가다 총 맞는다. 어, 근데 애들이 안 쏘네. 착한 애들이네. 올라가겠다, 이거.
어?
꾹 누르지 마요, 꾹 누르지 마요. 올라갔네. 일곱 명 남았네.
어, 헬기 온다.
헬기 온다, 헬기 온다, 헬기 온다.
헬기 온다.
바로 앞인데? 개꿀자리인데, 여기?
아, 못 들어가나?
여기서 빈즐님이 드디어, 아예 일단, 일단, 제일 중요한 거.
어, 잠시만, 꼈어! 꼈어!
술탄도 아까 다 썼잖아요, 그쵸?
아, 됐다.
됐네. 기다려. 아예 여기 자리 안 좋은데, 근데? 조금 나가봐요.
어, 잠시만, 차 있다, 옆에.
저거 짤 수 있어야지. 저걸 짤 수 있어야지. 저거 스폰이에요, 차. 차 스폰이라니까요, 저거.
알아요.
컨, 적어도 컨테이너 안에라도 들어가세요. 그게 편해요. 거기서 째는 게 나아요. 제일 효율적이에요. 이쪽 있다 새 거로 갈아 끼죠? 뭐 저거 쏴야 되는데, 그거, 그걸로 쏘는 게 안 좋은 선택인데?
아, 잠시만, 이쪽 안 보여!
그걸 쏘는 게 제일 안 좋은 선택인데, 식 나가고 쏘는 게 제일 안 좋은 선택인데.
씨, 테슬라다. 괜찮아. 일 등 못할지라도.
두 명, 두 명 탈 수 있는데 네 명 남았으니까 두 명만 죽이면 되는데. 올라가다 총 맞는다. 어, 근데 애들이 안 쏘네. 착한 애들이네. 올라가겠다, 이거. 꾹 누르지 마요, 꾹 누르지 마요. 올라갔네. 죽었네.
안 돼! <laughs> 여기서! <laughs>
아까 나도 올라갔는데, 푸키푸키.